트로트 여왕 은가은, 대학 축제 휩쓴 매력과 일 위 비결 대공개. 누구나 마음속에 한 번쯤은 이 사람과 함께라면 더 빛날 순간이 있을 텐데 하고 생각하는 특별한 존재가 있습니다. 그 순간은 음악을 즐기는 시간이 될 수도 있고 사랑하는 사람과의 소중한 데이트가 될 수도 있습니다. 혹은 인생에서 가장 행복했던 기억으로 남을 특별한 축제가 될 수도 있겠죠. 그런데 최근 대학 축제에서 별표 별표 함께 놀고 싶은 여자 트로트 가수 일 위 별표 별표로 선정된 은가은 씨가 단순한 인기 가수를 넘어 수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비밀이 무엇인지 아시나요? 지난 오월 이십이일부터 이십팔일까지 텐아시아가 주최한 온라인 투표에서 은가은 씨는 압도적인 지지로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대학 축제를 함께 즐기고 싶은 여자 트로트 가수는? 이라는 질문에 수많은 팬들이 그녀를 선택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는 단순한 노래 실력이나 인기를 넘어선 그 이상의 무언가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 질문의 답은 바로 진정성과 사람과의 교감에 있었습니다. 진정성 있는 소통으로 팬심 저격. 은가은 씨는 최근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평범하지만 특별한 일상을 팬들과 스스럼 없이 공유했습니다. 특히 부부의 날을 맞아 남편 박현호 씨와 함께 보낸 소소한 하루를 공개하며 팬들에게 깊은 공감과 따뜻함을 선사했는데요. 민낯 그대로의 편안한 모습과 남편이 선물한 안경을 자랑하는 영상은 화려한 무대 위에서 빛나는 모습과는 또 다른 누구나 꿈꾸는 일상 속 행복 그 자체였습니다. 오늘 부부의 날이래. 평소 사고 싶었던 안경을 사주는 이쁜이 부부의 날 좋다라는 글과 함께 공개된 사진과 영상 속 은가은 씨는 꾸밈없이 자연스럽게 웃으며 남편과의 다정한 대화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이런 모습은 팬들에게 가수 은가은이 아닌 별표 별표 한 명의 사람 은가은 별표 별표로서 깊은 공감과 친근함을 안겨주었죠. 이는 그녀가 단순히 무대 위에서만 빛나는 스타가 아니라 팬들의 일상 속으로 자연스럽게 스며드는 협집 언니 같은 매력을 발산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대학 축제, 그 이상의 의미, 함께 즐기고 싶은 존재. 대학 축제라는 공간은 단순한 공연장 그 이상입니다. 젊음과 열정이 충만한 그곳은 미래를 꿈꾸는 수많은 학생들의 무대이자 새로운 인연과 추억이 시작되는 장소입니다. 은가은 씨가 일 위를 차지한 이유는 그저 음악적 재능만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함께 시간을 보내고 싶다는 팬들의 마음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기 때문입니다. 함께 놀고 싶은 가수라는 표현은 그녀가 가진 인간적인 매력과 따뜻한 마음이 녹아든 표현이었습니다. 대학 축제의 초대 가수가 아닌 한 명의 친구, 한 명의 동료로서 함께하고 싶은 존재. 바로 그 점이 은가은 씨를 더욱 특별하게 만들었습니다. 트로트 new generation, 새로운 매력 발산. 일 위를 차지한 은가은 씨 뒤로도 눈에 띄는 여자 트로트 가수들이 있습니다.
이 위를 차지한 김다현 씨는 신곡 박수갈채를 통해 트로트 댄스와 국악 발라드를 조화시키며 독특한 매력을 선보였습니다. 그녀의 음악은 젊은 세대에게 트로트가 단지 전통적인 장르가 아니라 새롭게 즐길 수 있는 음악임을 알리며 트로트의 외연을 확장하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삼 위를 차지한 전유진 씨 역시 케이비에스 주말 드라마 오에스티 그대도 나처럼으로 음원 차트를 휩쓸며 트로트뿐 아니라 드라마 음악 시장에서도 자신의 존재감을 확고히 드러냈습니다. 그녀의 목소리와 감성은 듣는 이들에게 깊은 울림과 따뜻한 위로를 전해주며 많은 리스너들의 힐링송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진정한 인기의 비밀, 사람과의 연결. 대학 축제 투표와 음원 차트의 결과가 보여주듯이 이들 세 명의 가수는 모두 팬들과의 소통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무대 위에서의 화려함보다 더 중요한 것은 팬들과 마음을 나누는 일, 그리고 그들의 일상에 함께하는 따뜻한 모습입니다. 특히 은가은 씨는 소셜미디어를 통해 일상의 소소한 순간까지 숨김없이 보여주며 팬들과 더욱 가까워졌습니다. 이는 팬들에게 가수가 아닌 친구 같은 존재로 다가가게 했고, 그래서 누구보다 함께 즐기고 싶은 사람으로 기억되는 것입니다. 트로트라는 장르는 단순한 음악 장르가 아닙니다. 그것은 오랜 역사와 전통, 그리고 대중의 희로애락이 담긴 감정의 집합체입니다. 은가은, 김다현, 전유진 같은 젊은 가수들이 이 전통을 새롭게 해석하고 대중과 공감하며 나누는 모습은 우리 모두에게 희망과 위로를 줍니다. 대학 축제의 한가운데서 이들이 전하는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함께 웃고 함께 노래하며 서로의 일상을 응원하는 것, 그것이 진정한 행복이고 우리 모두가 꿈꾸는 삶이다. 충격적이고 놀라운 것은 단지 인기 투표의 결과가 아닙니다. 그 뒤에 숨겨진 사람과 사람 사이의 진심 어린 연결입니다. 은가은 씨가 일 위가 될 수 있었던 진짜 이유는 바로 그 진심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우리가 그들에게서 배워야 할 점은 단순한 성공 법칙이 아닙니다. 일상 속 작은 순간을 소중히 여기고 진솔한 마음으로 서로를 바라볼 때 진정한 행복과 감동이 찾아온다는 사실입니다. 대학 축제의 무대 위에서 반짝이는 은가은 씨와 같은 가수들의 진짜 빛은 바로 함께하는 순간입니다. 그 순간이 있기에 음악은 더 빛나고 우리 인생은 더 풍성해집니다. 팬덤과 언론의 뜨거운 반응, 그리고 새로운 문화. 최근 은가은 씨가 대학 축제 함께 놀고 싶은 여자 트로트 가수 일 위로 선정되면서 팬들과 언론의 반응은 매우 뜨겁고 다채롭게 펼쳐지고 있습니다. 특히 예상치 못한 이 결과에 대한 팬들의 반응은 놀라움과 함께 진심 어린 응원이 가득했습니다. 팬들은 은가은이 이렇게 대학 축제 인기 투표 일 위를 차지할 줄은 몰랐다. 무대 위에 카리스마뿐만 아니라 소탈한 일상 모습까지 공개하면서 팬들의 마음을 단숨에 사로잡았다며 감탄했습니다.
특히 부부의 날에 공개된 민낯 데이트 사진과 명품 안경 선물 영상은 팬들에게 큰 충격과 설렘을 동시에 선사했습니다. 에스엔에스상에서는 샵사인 은가은 부부의 날 깜짝 공개 해시태그가 빠르게 확산되며 팬들의 뜨거운 반응을 이끌었습니다. 언론 역시 이번 투표 결과를 단순 인기 투표로만 보지 않고 은가은 씨가 보여준 인간적인 매력과 팬들과의 소통 방식을 집중 조명했습니다. 텐아시아를 비롯한 여러 매체는 은가은의 진정성 있는 모습이 대학생 팬들에게 깊은 공감을 일으켰다며 그녀의 새로운 팬덤 형성에 주목했습니다. 더불어 김다현 씨와 전유진 씨 같은 신예 트로트 가수들도 대중음악계에 신선한 바람을 불어넣고 있다는 분석과 함께 이번 대학 축제 투표가 단순한 이벤트가 아닌 트로트 장르의 세대교체와 변화의 상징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팬과 미디어 모두 은가은 씨가 보여준 진솔한 소통과 자연스러운 일상 공개가 기존 아이돌 중심의 문화와는 다른 새로운 팬덤 문화를 만들어가고 있다는 점에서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 모두 은가은 씨와 함께 놀고 싶은 그 마음을 품고 진정한 행복을 찾아 나서 보는 건 어떨까요? 누구나 마음속에 한 번쯤은 함께라면 더 빛날 순간이 있다. 그 순간은 단지 음악을 즐기는 시간이 될 수도, 사랑하는 사람과의 소중한 데이트가 될 수도, 아니면 인생에서 가장 행복했던 기억으로 남는 특별한 축제가 될 수도 있다. 그런데 최근 대학 축제에서 함께 놀고 싶은 여자 트로트 가수 일 위로 선정된 은가은. 그녀가 단순히 인기 가수를 넘어 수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비밀이 무엇인지 아는가? 지난 이십이일부터 이십팔일까지 텐아시아가 주최한 온라인 투표에서 은가은은 압도적인 지지로 일 위를 차지했다. 대학 축제를 함께 즐기고 싶은 여자 트로트 가수는? 이라는 질문에 수많은 팬들이 그녀를 선택한 이유는 무엇일까? 단순한 노래 실력이나 인기 그 이상의 무언가가 있기 때문이다. 이 질문의 답은 바로 진정성과 사랑과의 교감에 있었다. 무대 밖 은가은의 진솔한 매력. 은가은은 최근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평범하지만 특별한 일상을 팬들과 나누었다. 부부의 날을 맞아 남편 박현호와 함께 보낸 소소한 하루. 민낯 그대로 편안한 모습, 그리고 특별한 선물이 그 모든 진심을 보여주었다. 화려한 무대 위에서 빛나는 모습과는 또 다른 누구나 꿈꾸는 일상 속 행복이었다. 오늘 부부의 날이래. 평소 사고 싶었던 안경을 사주는 이쁜이 부부의 날 좋다 붉은 심장라는 글과 함께 공개된 사진과 영상 속 은가은은 어떤 꾸밈 없이 자연스럽게 웃으며 남편과의 다정한 대화를 나누고 있었다.
이런 모습은 팬들에게 가수 은가은이 아닌 한 명의 사람으로서의 깊은 공감과 따뜻함을 선사했다. 대학 축제, 단순한 공연장을 넘어선 의미. 대학 축제라는 공간은 단순한 공연장 그 이상이다. 젊음과 열정이 충만한 그곳은 미래를 꿈꾸는 수많은 학생들의 무대이자 새로운 인연과 추억이 시작되는 장소이다. 은가은이 일 위를 차지한 이유는 그저 음악적 재능만이 아니었다. 바로 함께 시간을 보내고 싶다는 팬들의 마음이었다. 함께 놀고 싶은 가수란 단어는 그녀가 가진 인간적인 매력과 따뜻한 마음이 녹아든 표현이었다. 대학 축제의 가수가 아닌 한 명의 친구, 한 명의 동료로서 함께하고 싶은 존재. 그 점이 은가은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었다. 트로트 여신들의 약진, 김다현, 전유진의 존재감. 일 위를 차지한 은가은 뒤로도 눈에 띄는 여자 트로트 가수들이 있다. 이 위 김다현은 신곡 박수갈채를 통해 트로트 댄스와 국악 발라드를 조화시키며 독특한 매력을 선보였다. 그녀의 음악은 젊은 세대에게 트로트가 단지 전통적인 장르가 아니라 새롭게 즐길 수 있는 음악임을 알렸다. 삼 위 전유진 역시 케이비에스 주말 드라마 오에스티 그대도 나처럼으로 음원 차트를 휩쓸며 트로트뿐 아니라 드라마 음악 시장에서도 자신의 존재감을 드러냈다. 그녀의 목소리와 감성은 듣는 이들에게 깊은 울림과 위로를 전해준다. 진정한 인기의 비밀, 사람과의 연결. 대학 축제 투표와 차트의 결과가 보여주듯 이들 세 명의 가수는 모두 팬과의 소통에 집중한다. 무대 위에서의 화려함보다 더 중요한 것은 팬과 마음을 나누는 일, 그리고 그들의 일상에 함께하는 따뜻한 모습이다. 특히 은가은은 소셜미디어를 통해 일상의 소소한 순간까지 숨김없이 보여주며 팬들과 더욱 가까워졌다. 이는 팬들에게 가수가 아닌 친구 같은 존재로 다가가게 했고, 그래서 누구보다 함께 즐기고 싶은 사람으로 기억되는 것이다. 트로트라는 장르는 단순한 음악 장르가 아니다. 그것은 오랜 역사와 전통, 그리고 대중의 희로애락이 담긴 감정의 집합체다. 은가은, 김다현, 전유진 같은 젊은 가수들이 이 전통을 새롭게 해석하고 대중과 공감하며 나누는 모습은 우리 모두에게 희망과 위로를 준다. 대학 축제의 한가운데서 이들이 전하는 메시지는 분명하다. 함께 웃고 함께 노래하며 서로의 일상을 응원하는 것, 그것이 진정한 행복이고 우리 모두가 꿈꾸는 삶이라는 것이다. 충격적이고 놀라운 것은 단지 인기 투표의 결과가 아니다. 그 뒤에 숨겨진 사람과 사람 사이의 진심 어린 연결이다.
은가은이 일 위가 될 수 있었던 진짜 이유는 바로 그 진심에서 비롯된 것이다. 우리가 그들에게서 배워야 할 점은 단순한 성공 법칙이 아니다. 일상 속 작은 순간을 소중히 여기고 진솔한 마음으로 서로를 바라볼 때 진정한 행복과 감동이 찾아온다는 사실이다. 대학 축제의 무대 위에서 반짝이는 은가은과 같은 가수들의 진짜 빛은 바로 함께하는 순간이다. 그 순간이 있기에 음악은 더 빛나고 우리 인생은 더 풍성해진다. 이제 우리 모두 은가은과 함께 놀고 싶은 그 마음을 품고 진정한 행복을 찾아 나서 보는 건 어떨까? 팬과 언론의 뜨거운 반응, 그리고 새로운 팬덤 문화의 형성. 최근 은가은이 대학 축제 함께 놀고 싶은 여자 트로트 가수 일 위로 선정되면서 팬들과 언론의 반응이 매우 뜨겁고 다채롭게 펼쳐지고 있다. 특히 예상치 못한 이 결과에 대한 팬들의 반응은 극과 극으로 나뉘면서도 진심 어린 응원과 놀라움이 가득했다. 팬덤의 폭발적인 반응, 우리 은가은이 이런 매력까지? 팬들은 은가은이 이렇게 대학 축제의 인기 투표 일 위를 차지할 줄은 몰랐다. 무대 위의 카리스마뿐만 아니라 소탈한 일상 모습까지 공개하면서 팬들의 마음을 단숨에 사로잡았다며 감탄했다. 특히 부부의 날에 공개된 민낯 데이트 사진과 명품 안경 선물 영상은 팬들에게 큰 충격과 설렘을 동시에 선사했다. 에스엔에스상에서는 샵사인 은가은 부부의 날 깜짝 공개 해시태그가 빠르게 확산되며 팬들의 뜨거운 반응을 이끌었다. 우리 은가은이 드디어 행복한 일상을 당당하게 보여준다니 감격스럽다. 이렇게 솔직하고 인간적인 모습이 더 좋다과 같은 댓글들이 줄을 이으며 그녀의 진솔함에 열광했다. 일각에서는 트로트 가수로서 대학 축제 일 위라는 결과에 의아함을 표하는 목소리도 있었지만 대다수의 팬들은 은가은은 장르를 불문하고 누구와도 잘 어울리는 매력이 있다. 젊은 세대에게도 어필할 수 있는 트로트 가수가 많아져서 기쁘다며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다. 언론의 집중 조명, 인간적인 매력과 소통 방식이 빚어낸 새로운 팬덤. 언론 역시 이번 투표 결과를 단순 인기 투표로만 보지 않고 은가은이 보여준 인간적인 매력과 팬들과의 소통 방식을 집중 조명했다. 텐아시아를 비롯한 여러 매체는 은가은의 진정성 있는 모습이 대학생 팬들에게 깊은 공감을 일으켰다며 그녀의 새로운 팬덤 형성에 주목했다. 트로트 가수의 새로운 지평을 열다, 길상공유로 팬심 저격과 같은 제목으로 그녀의 성공 요인을 분석하는 기사들이 쏟아져 나왔다. 더불어 김다현과 전유진 같은 신예 트로트 가수들도 대중음악계에 신선한 바람을 불어넣고 있다는 분석과 함께 이번 대학 축제 투표가 단순한 이벤트가 아닌 트로트 장르의 세대 교체와 변화의 상징으로 평가받고 있다.
과거 중장년층에게만 어필하던 트로트가 이제는 젊은 세대에게도 매력적인 장르로 다가서고 있다는 점이 주목할 만하다는 것이다. 새로운 팬덤 문화의 지평을 열다. 무엇보다 팬과 미디어 모두 은가은이 보여준 진솔한 소통과 자연스러운 일상 공개가 기존 아이돌 중심의 문화와는 다른 새로운 팬덤 문화를 만들어가고 있다는 점에서 큰 주목을 받고 있다. 화려하게 꾸며진 모습만이 아닌 사람 대 사람으로서의 교감이 팬심을 움직이는 중요한 요소가 되었음을 증명한 것이다. 이는 앞으로 대중문화 전반에 걸쳐 아티스트와 팬의 관계 설정에 새로운 기준을 제시할 것으로 보인다. 은가은의 일 위는 단순히 그녀의 인기를 증명하는 것을 넘어 진정성이 대중에게 얼마나 큰 힘을 발휘하는지, 그리고 팬덤이 어떤 방향으로 진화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사례가 되었다. 앞으로 그녀가 어떤 진솔한 모습과 음악으로 대중과 소통하며 새로운 역사를 써 내려갈지 기대된다. 누구나 마음속에 한 번쯤은 함께라면 더 빛날 순간이 있다. 그 순간은 단지 음악을 즐기는 시간이 될 수도, 사랑하는 사람과의 소중한 데이트가 될 수도, 아니면 인생에서 가장 행복했던 기억으로 남는 특별한 축제가 될 수도 있다. 그런데 최근 대학 축제에서 함께 놀고 싶은 여자 트로트 가수 일 위로 선정된 은가은. 그녀가 단순히 인기 가수를 넘어 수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비밀이 무엇인지 아는가? 지난 이십이일부터 이십팔일까지 텐아시아가 주최한 온라인 투표에서 은가은 압도적인 지지로 일 위를 차지했다. 대학 축제를 함께 즐기고 싶은 여자 트로트 가수는? 이라는 질문에 수많은 팬들이 그녀를 선택한 이유는 무엇일까? 단순한 노래 실력이나 인기 그 이상의 무언가가 있기 때문이다. 이 질문의 답은 바로 진정성과 사람과의 교감에 있었다. 은가은 최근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평범하지만 특별한 일상을 팬들과 나누었다. 부부의 날을 맞아 남편 박현호와 함께 보낸 소소한 하루. 민낯 그대로 편안한 모습 그리고 특별한 선물이 그 모든 진심을 보여주었다. 화려한 무대 위에서 빛나는 모습과는 또 다른 누구나 꿈꾸는 일상 속 행복이었다. 오늘 부부의 날이래? 평소 사고 싶었던 안경을 사주는 이쁜이 부부의 날 좋다라는 글과 함께 공개된 사진과 영상 속 은가은 어떤 꾸밈 없이 자연스럽게 웃으며 남편과의 다정한 대화를 나누고 있었다. 이런 모습은 팬들에게 가수 은가은이 아닌 한 명의 사람으로서의 깊은 공감과 따뜻함을 선사했다. 대학 축제라는 공간은 단순한 공연장 그 이상이다. 젊음과 열정이 충만한 그곳은 미래를 꿈꾸는 수많은 학생들의 무대이자 새로운 인연과 추억이 시작되는 장소이다.
은가은이 일 위를 차지한 이유는 그저 음악적 재능만이 아니었다. 바로 함께 시간을 보내고 싶다는 팬들의 마음이었다. 함께 놀고 싶은 가수란 단어는 그녀가 가진 인간적인 매력과 따뜻한 마음이 녹아든 표현이었다. 대학 축제의 가수가 아닌 한 명의 친구, 한 명의 동료로서 함께하고 싶은 존재. 그 점이 은가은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었다. 일 위를 차지한 은가은 뒤로도 눈에 띄는 여자 트로트 가수들이 있다. 이 위 김다현은 신곡 박수갈채를 통해 트로트 댄스와 국악 발라드를 조화시키며 독특한 매력을 선보였다. 그녀의 음악은 젊은 세대에게 트로트가 단지 전통적인 장르가 아니라 새롭게 즐길 수 있는 음악임을 알렸다. 삼 위 전유진 역시 케이비에스 주말 드라마 오에스티 그대도 나처럼으로 음원 차트를 휩쓸며 트로트뿐 아니라 드라마 음악 시장에서도 자신의 존재감을 드러냈다. 그녀의 목소리와 감성은 듣는 이들에게 깊은 울림과 위로를 전해준다. 진정한 인기의 비밀, 팬과의 진솔한 소통. 대학 축제 투표와 차트의 결과가 보여주듯 이들 세 명의 가수는 모두 팬과의 소통에 집중한다. 무대 위에서의 화려함보다 더 중요한 것은 팬과 마음을 나누는 일, 그리고 그들의 일상에 함께하는 따뜻한 모습이다. 특히 은가은 소셜미디어를 통해 일상의 소소한 순간까지 숨김없이 보여주며 팬들과 더욱 가까워졌다. 이는 팬들에게 가수가 아닌 친구 같은 존재로 다가가게 했고, 그래서 누구보다 함께 즐기고 싶은 사람으로 기억되는 것이다. 트로트라는 장르는 단순한 음악 장르가 아니다. 그것은 오랜 역사와 전통, 그리고 대중의 희로애락이 담긴 감정의 집합체다. 은가은, 김다현, 전유진 같은 젊은 가수들이 이 전통을 새롭게 해석하고 대중과 공감하며 나누는 모습은 우리 모두에게 희망과 위로를 준다. 대학 축제의 한가운데서 이들이 전하는 메시지는 분명하다. 함께 웃고 함께 노래하며 서로의 일상을 응원하는 것, 그것이 진정한 행복이고 우리 모두가 꿈꾸는 삶이라는 것이다. 충격적이고 놀라운 것은 단지 인기 투표의 결과가 아니다. 그 뒤에 숨겨진 사람과 사람 사이의 진심 어린 연결이다. 은가은이 일 위가 될 수 있었던 진짜 이유는